안녕하세요. 서울자취생활 오늘 183일차입니다. 오늘 업무 3시까지였었고 오전에 이제 상담 있었고 약간의 복잡한 문제 해결을 하느라 에너지를 많이 쏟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피곤했어요. 많이 피곤했고 점심은 안 먹고 <laughs> 과자 좀 먹고 집에 와서 좋아하는 거, 그리고 건강에 좀 <laughs> 도움이 되는 거, 오는 길에 반찬 가게에서 샐러드랑 오징어 순대 사다가 먹었고, 그리고 너무 피곤해서 잤어요. 자다가 일어나서 사실 저희 팀장님이 대행사라고 하는 이제 드라마 좀 보라고 <laughs> 하셨어가지고 넷플릭스 찾아봤더니 한 3월 19일인가? 지금 못 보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<laughs> 드라마 두 편 이제 좀 봤고, 오늘 방문하셨던 이제 계약 고객님이신데 그분이 책 추천해 주셔가지고 역설계라고 하는 책을 빌려주셨어요. 그래서 점심시간 때는 그 책 좀 읽다가 좀 쉬다가 집에 와서 <laughs> 쉬다가 쉬다가 보니까 시간이 이제 12시 다 돼가서 인증 남기고 다시 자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. 멘탈이 힘들면 정서와 그 비어진 정서에 대해서 음식이나 다른 걸로 보상을 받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돈이 있으신 분들은 명품을 산다던가 아니면은 TV를 보면서 이제 홈쇼핑 막 소비를 하는 부분으로 자신의 그 욕구에 대해서 해소를 하시는 것 같고, 저는 멘탈이 털릴 때 좋아하는 음식을 좀 먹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때 먹는 게 <laughs> 양장피나 오는 반찬 가게에서는 오징어 순대였어요. 그래서 멘탈이 안 털려야 <laughs> 지갑이 좀 돈을 좀 덜 쓸 텐데, 사치스러운 게 아니었어도 그래도 좀 덜 쓸 텐데 이런 생각을 좀 했고, 네, 뭐 일을 잘하고 싶은 마음도 많고 잘 버텨야지 하는 마음도 있다가 또 어느 순간에는 아, 그만할까? 그만해야 되나? <laughs> 오늘 퇴사인가? 이런 생각도 진짜 많이 해요. 어떻게 보면 분양일이라고 하는 게 돈을 많이 벌기도 하는데 모든 수입이 많은 일들이 그렇지만 그게 회사를 통해서 버는 일은 회사는 절대로 공짜로 돈을 주지 않습니다. 정말 1억을 벌면 1억 원어치의 노동력을 더 이상을 착취하는 게 전 회사라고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고민입니다. 누구라도 그렇지만 계약을 썼을 때도 고민이고 계약을 안 쓸 때는 못 써서 또 고민이고, 네, 어떻게 사는 게 맞는 걸까 그런 생각도 들고, 요즘에는 데이비드 차 목사님 두잇, 책, 영상, 유튜브 영상 조금씩 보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뭘 원하시는 걸까 이런 생각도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기도하면서 좀 잘 찾아보면서 제 스스로도 잘 문제를 헤쳐나가고 또 다른 사람들이 잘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<laughs> 잘 살아보겠습니다. 잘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편히 쉬세요. 너무 치킨이랑 피자가 먹고 싶은, 야식 먹고 싶은 12시인데 <laughs> 잘 참고 물 마시고 자겠습니다. 편히 쉬세요. 안녕. 마사히로 안녕. 잘 자.